주우영이라고 제 이름하고 똑같아서 그냥 LED 하는 데였나? 그래서 그때 1,500원에 한 30만 원 정도? 200주 정도 샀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고 나서 2008년 언제더라? 아무튼 바로 상폐당해가지고. 안녕하세요, 정우입니다. 개인적으로 장염도 걸리고 금요일에 미장도 폭락해서 굉장히 짜증나는 상황인데, 그래서 오늘은 한번 주식 투자할 때 짜증나는 상황 월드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2강이고요. 우선 첫 번째로 갑작스레 터진 대형 소식. 이거는 나쁘지 않죠. 이 뒤에 있는 거 보면 코로나인데, 코로나도 호재든 악재든 떨어지면 추매할 수 있고, 이거 기분은 별로 좋진 않죠. 대형 소식이 터지면 이제 어떻게 될지 예측하고 좀 긴장되는 상황이 되니까, 이 정도면 그렇게 좀 짜증나진 않고 긴장되는 상황 정도. 그리고 그 다음은 진짜 아무 일도 없어요. 보합 그 자체. 상승도 하락도 없는 나날의 연속. 저는 이거는 그냥 평안할 것 같아요. 금요일 빼고 이번 주가 좀 그랬었는데 그냥 지지부진하지만 기분은 그렇게 나쁘지 않는, 왜냐면 금요일처럼 하락하면은 기분 다운되는 것보다는 아무 일도 없는 게 낫죠. 갑작스레 터진 대형 소식도 크게 짜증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요거보다는 좀 더 짜증나는 것 같네요. 제가 샀더니 미덥지 못한 곳들에서 추천이 쏟아짐. 이거는 자기가 고른 이유가 있다면 이거 굳이 미덥지 못한 곳들에서 추천이 쏟아진다고 짜증이 날 만한 상황, 조금 짜증은 나겠지만 자기가 산 이유가 있다면 이거는 그냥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네 추천으로 <laughs> 좀 추천 종목으로 잃었어. 저는 그래서 사실 추천을 잘 안 하는데 알지도 못하고 그래서 추천을 잘 안 하기 때문에 이런 케이스는 없었지만 저는 알려달라고는 많이 하거든요. 근데 절대로 잃었다 얻었으면 이제 치킨 같은 거를 제가 기프티콘 같은 거 보내긴 하는데 잃었다고 해서 뭐라고 하지는 않죠. 재미로라도 그거 너 때문에 잃었다 하면 기분 굉장히 상하잖아요. 이거 역으로 당하면 이거 굉장히 기분 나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좀 다르네요. 네 추천 덕에 돈 벌었다. 고맙다. 근데 저는 팔아서 못 벌었을 때, 이 금액에 따라서 좀 다르겠는데, 큰 금액이 좀 커진다고 하면 조금 속은 쓰리겠지만, 진짜 친하기 때문에 추천을 했다. 그러면은 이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매매하려는 가격 피해서 도망갈 때. 이거 저는 유난히 이 케이스가 많더라고요. 이거 딱 맞춰가지고 8만 원에 걸으면은 갑자기 8만 100원, 이렇게 50원, 이렇게 올라가고, 이거 은근히 짜증나죠. 특히 국장 같은 경우는 이제 근무 시간에 <laughs> 매수를 해야 되는데, 사실 이거 빨리 매수하고 일을 해야 되는데 매수 걸어놓으면은 살짝 올라서 매수 안 되고, 저는 그래서 이제 국장 같은 경우 매수할 때 그냥 아예 위에다가 걸어놓습니다. 그냥 바로바로 매수되게 하려고요. 이거 진짜 짜증나더라고요. 장 막판에 내가 사거나 팔려는 가격이 곧 죽어도 안 온. 근데 이거는 거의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은 내가 팔려는 가격, 살려는 가격, 이 목표가이기 때문에 목표가는 사실 잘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호가 이런 데 걸어놓고 그냥 마음 편하게 팝니다. 그래서 돈을 못 버는 거예요. 제가 사실 이렇게 차이가 좀 있는데 1% 그냥 팔자 하고 사자 하고 사니까 그래서 제가 좀 수익률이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주식 그거 놀면서 버는 거잖아 소리 들었을 때. 제 주변에는 다행히 이런 사람은 없습니다. 근데 이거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왜냐면은 이게 계속 상승장에서 유입되는 사람들 그런 소리를 할 수도 있는데, 이게 하락장 몇 번 겪어보니까 내적으로 스트레스도 너무 심하고 짜증 난다고 하면은 저는 이런 케이스는 이제 이겨냈기 때문에 이게 좀 더 짜증날 것 같아요. 상장 폐지. 상장 폐지하니까 생각나는 게 제가 2007년, 2008년에 주식 처음 했을 때 가스공사, 한전, 삼성증권 이런 것도 샀지만 제가 주우영이라고 제 이름하고 똑같아서 그냥 LED 하는 데였나? 그래서 그때 1,500원에 한 30만 원 정도? 200주 정도 샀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고 나서 2008년 언제더라? 아무튼 바로 상폐당해가지고 그냥 분석을 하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이름이 똑같으니까 한번 사보자 하고 샀는데 바로 상폐. 그때 기분이 썩 좋진 않더라고요. 큰 돈은 아니었지만 제 이름하고 똑같은 데라 그런지 몰라도 아무튼 상폐됐던 추억이 갑자기 떠오르네요. 그리고 추천 좀 해달라는. 그러니까 추천해달라는 사람들이 대부분 자기 탓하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 추천 주식 얘기는 정말 친한 사람, 추천해도 뭐 욕 안 하는 사람이나 아니면은 정말 인내심이 강한 사람들. 저도 주식 얘기 친구 한 명하고만 하는데 뭐 그런 경우가 아니면은 뭐 추천을 저는 잘 안 해주기 때문에 상폐가 당연히 짜증나죠.
볼 정보가 너무 많아. 정보 과잉. 사실 이 공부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거 짜증날 것 같은데 저는 사실 공부를 별로 안 하고 주식을 하는 편이어서 그래서 수익도 안 나지만 이런 케이스가 한 번도 없었네요. 그래서 짜증나는지 안 나는지 모르겠는데 두세 배 벌었어 하시는 이 주식 안 하는 사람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요즘은 대부분 다 주식을 하죠. 그래서 이런 케이스도 잘 없어요. 이거 두 개는 거의 최약체 대결이네요. 그래도 저는 이런 케이스가 아예 없었기 때문에 이걸로 선택하겠습니다. 호재, 악재가 동시에 미칠 듯이 난리. 이거는 어쨌든 간에 오를 확률도 있고 떨어질 확률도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냥 긴장되는 상황, 짜증보다는 긴장되는 상황이라고 해야 되나? 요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현금이 필요한데 주식 팔고 돈이 들어올 날을 잊고 바로 팔아버림. 그러니까 돈 필요한데 돈도 못 쓰고 주식은 팔아버려가지고 이런 상황이, 저도 처음에 주식했을 때 이영업일을 잘 고려를 못 해가지고 조금 이런 케이스가 있었는데, 그리고 또 영국장하고 이제 미장하고 할 때 저는 달러로 사기 때문에 삼슬라를 팔면 <laughs> 바로 미장으로 살 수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것도 또 영업일 기다려야 되더라고요. 이거 약간 좀 짜증나죠. 이 호재 악재 같은 경우는 좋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있기 때문에 이걸로 하겠습니다. 종목 설명 또는 분석기사, 뉴스 내용, 순간 잘못 읽고 애매한 것을 깨달은 순간. 이거 보니까 옛날에 인터넷에서 삼전 사라고 했는데 삼성전기 사고 그런 게 생각나네요. 근데 그때 그 이후로 엄청 올랐다고. 이거는 사실 바로 팔면 되죠 뭐. 그게 손해가 바로 나지 않은 이상 이거는 크게 그냥 본인한테 짜증나는 본인 잘못인 거고, 이거. 생활비, 목돈 등이 필요해서 오를 게 뻔하다고 생각하는 주식을 팔아야 할 때. 저도 이거 그때 한번 전세 이제 마감이 돼가지고 집 새로 구할 때 주식 팔고 전세를 넣었는데, 그리고 나서 올랐거든요. 이거 굉장히 짜증나는 상황. 그런 것까지 고려를 해서 이제 주식 투자하고 이제 현금 보유하고 했어야 됐는데, 그때는 잘 몰랐어서 이거 좀 짜증나는 상황이네요.
비밀번호 5회 오류. 이거 진짜 이걸로 손해가 나거나 그렇지 않게 진짜 짜증나죠. 이거 비밀번호 오류. 그리고 다시 또 발급받아야 되고 그러니까 이거는 임팩트 있게 짜증나는, 내가 돈을 잃거나 이런 건 아니지만 투자할 때 짜증나는 상황이라고 하면 이것도 손에 꼽히겠네요. 그리고 이거 주문 실수 잘못, 저도 매수 매도를 한번 잘못 눌러가지고 엄청, 팔려는 가격에 매수를 한 적이 한번 있었는데, 이것도 엄청 바보 같은 짓이죠. 이거 순식간에 막 이렇게 돈을 날릴 수 있는. 둘 다 좀 짜증나긴 한데 둘 다 또 자기 잘못. 이거는 저는 비밀번호 5회 오류로 하겠습니다. 재발급 받는 게 너무 짜증나가지고. 내가 산 주식을 폭락지표, 인간지표인 사람이 같이 샀을 때, 이거 사실 제가 인간지표라서 남 탓할 일이 별로 없네요. 이런 케이스가 잘 없고, 수익을 내긴 했는데 내가 팔았더니 더욱 솟구침, 이런 케이스는 좀 많죠. 저도 이제 미장했을 때 팔란티어나 그런 거 지금은 많이 떨어졌지만, 제가 한번 그때 미장 코로나 때 막 쭉쭉 올라갈 때 제가 7월쯤에 팔았는데 너무 많이 올랐다, 지금 떨어지겠다 싶어서 팔았더니 그 이후로도 계속 쭉쭉 올라가지고 약간 눈물을 흘렸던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이걸로 하겠습니다. 외국 주식으로 벌었는데 그 나라 환율이 떨어짐. 지금은 약간 반대의 상황이죠. 지금 미장 떨어지긴 했지만 달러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방어가 되는, 그래서 달러나 사둘 걸 하는 후회를 하고 있는데 이미 늦었죠, 그거. 이 케이스 역으로 당한다고 하면 좀 짜증날 것 같기는 하네요. 근데 환율은 사실 큰 폭, 이번에는 큰 폭으로 오르긴 했지만 큰 폭으로 오르고 떨어지고 하는 게 아니니까 괜찮을 것 같고, 내가 믿었던 정보가 가짜 정보였다, 그런 거 있죠. 머스크 맨유 인수한다. 가짜 정보는 아니지만 본인이 트위터로 말한 거기 때문에 맨유 주가가 오르고 근데 또 인수 안 한다고 해서 떨어졌다고, 이거는 당해보진 않았는데 실제로 당했다고 하면 이게 더 짜증나겠죠. 환율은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큰 차이는 안 나니까 이걸로 하겠습니다.
식사 시간에 쉬지 않는 주식시장. 주식을 먹는 건지 사는 건지. 근데 밥 먹을 때만큼은 주식시장을 잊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그렇게 짜증나지는 않는데, 이거 때문에 짜증나시는 분도 계시나 보네요. 그때 너는 그걸 왜 안 샀니? 오를 거 뻔한데 왜 안 샀어? 이러면서 주식 훈수 얘기는구나. 근데 주식 훈수, 그러니까 떨어지는 장에서는 사실 주식 훈수가 잘 없죠. 자기도 다 떨어졌기 때문에 이 상승장에서 보통 하는 얘기인데, 상승장에서는 내 것도 오르기 때문에 기분이 괜찮다. 그렇지만 식사 시간에 쉬지 않는 주식시장이 별로 안 짜증나기 때문에 이걸로 하겠습니다. 네가 잡은 그 가격이 바로 고점이다. 그쵸. 이게 엄청 짜증나죠. 계속 물타는 수밖에 없고, 고점 이런 케이스가 많은데 저도 인간 지표이기 때문에 주식할 때마다 항상 이래서 지금은 약간 처음엔 짜증 많이 났지만 지금 약간 짜증이 덜해짐. 그리고 상승하길래 여윳돈 좀 생겼다 싶어 과소비했더니 다음날 떨어짐. 저도 주식 많이 올라서 이게 매도를 해야 내 돈인데 매도도 안 하고 주식 올라서 기분 좋아서 옷 좀 사고 물건 좀 사고, 근데 보면 다음날 떨어짐. 특히 테슬라는 그런 케이스가 많죠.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근본주인데도 불구하고 둘 중에 뭐가 더 짜증나냐. 고점이 제일 짜증나죠. 그거. 각종 정부, 중앙은행 발표 대기. 그쵸. 이거 중요한 물가지수나 고용지수 이런 거 발표 대기할 때 좀 긴장되긴 하죠. 보통 8시 반, 9시 반 이럴 때 발표하는데. 근데 이거는 약간 좋게 나올 수도 있고 안 좋게 나올 수도 있고 그냥 기분 좋은 설레임, 떨어지면 짜증나겠지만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저는 괜찮습니다. 바빠서 매매할 시간이 안 날 때, 이거는 그쵸, 국장하시는 분들 유난히 많은 케이스인데, 저도 국장할 때 빨리 매매해야 되는데 매수해야 되는데 지금 막 계속 옆에서 팀장님 말 거시고 막 갑자기 회의 잡히고 이러면은 진짜 그냥 날린 거죠. 저희는 또 회의를 특히 길게 해가지고 회의하면 두세 시간 기본이어서 그냥 매매 포기하고 그냥 마음 놓고, 그래서 오르면 진짜 좀 속쓰리지만 떨어질 때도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게 더 짜증나는데 이거는 그냥 좋은 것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판 곳이 저점, 팔고 날이 오른다. 저도 이 옛날에 서브프라임 모기지 때 한번 겪었던 일인데, 팔고 나니까 진짜 귀신같이 그때가 저점이었죠. 그리고 들어가서 2018년에 들어갔을 때가 고점이었고, 아무튼 근데 이거 지금은 별로 안 짜증 날 것 같은 게 팔질 않았기 때문에 그냥 존버하고 물타고 있기 때문에 요즘에는 그냥 괜찮을 것 같고, 이거는 종목 교체했는데 한 권 오르고 3권 내림. 이런 케이스 진짜 좀 짜증나죠. 왜냐면은 두 배로 맞은 느낌이니까. 이거는 한 방 맞은 느낌이라면 이건 두 방 맞은 느낌이라서 이걸로 가겠습니다. 간밤에 미국 유럽 증시 영향으로 당신의 주식은 시장이 열리자마자 하락 예정이지. 이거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딱 미장 딱 쳐다보고, 아, 국장 하락하겠구나 바로 딱 느낌이 오죠. 이게 직장인들, 저 같은 경우는 국장, 영국장, 미장 3개 다 했을 때 아침에 딱 회사 출근해서 8시 50분에 커피 한 잔 딱 타고 9시에 <laughs> 국장 시작하는 거 딱 보고, 그리고 업무하면서 국장 계속 보고, 점심시간에 국장 보고, 3시 반에 이제 국장 딱 끝나면 30분, 영국장 4시 시작할 때까지 30분 딱 마음 편하게 쉬고, 4시에 딱 영국장 시작하면 영국장 쳐다보다가 5시에 이제 미국 프리장 시작하면은 이제 미장하고 국장하고 영국장하고 같이 이렇게 쳐다보고, 그리고 10시 반에 이제 미장 시작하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미장 딱 쳐다보고, 그리고 12시 반에 영국장 끝나면 미장만 딱 쳐다보다가 한두 시쯤 잠 들고 아침에 일어나서 미장 어떻게 끝났는지 체크 한번 하고, 미장 떨어지면 아, 나스닥 그러면서 또 이제 다시 회사 가서 9시에 또 국장 시작하는 거 쳐다보고, 이 일상이죠. 그리고 그 다음 거, 중요한 순간에 인터넷이 끊긴 건지 프로그램 탓인지 아무튼 에러 나서 안 됨. 저 같은 경우는 이거는 예측할 수 있고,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났을 때 예측할 수 있고 떨어지는 거 어쩔 수 없고, 근데 이거는 내 잘못도 아니고 어떻게 할 수 없는, 대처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제 16강입니다. 훈수, 주식 훈수. 말은 워렌 버핏인 주식 훈수. 그리고 수익을 내긴 했는데 내가 팔았더니 더욱 솟구침. 이거는 내 잘못, 이거는 남의 잘못. 남의 잘못이 더 짜증나죠. 제 잘못은 왜냐면은 계속 희망 회로를 돌려야 되기 때문에 아, 그럴 수 있지 하는데 옆에서 자꾸 이러면은 좀 짜증나긴 합니다.
종목 교체했는데 판권 오르고 상권 내림. 그리고 바빠서 매매할 시간이 안 날 때. 바빠서 매매할 시간 안 나는 거 이거는 이제 현생에 충실하는 거고, 그리고 바빠서 매매할 시간이 안 난다는 거는 이제 근로소득, 사실 근로소득이 있어야 주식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 긍정적인 거라고 생각합니다. 바쁜 거 좋은 거죠. 이걸로 가겠습니다. 네가 잡은 그 가격이 바로 고점이다. 중요한 순간에 인터넷이 끊긴 건지 프로그램 탓인지 아무튼 에러 나서 안 돼요. 이거는 이제 나의 판단 미스. 그리고 고점이면 이제 물 타면 돼. 짜증나긴 하지만 돈 손해가 어마어마하지만 레버리지 땡겨서 한 거 아니라면 이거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거 엄청 짜증나요. 순간적인 짜증, 이거는 좀 장기적인 짜증이라고 해야 되나? 누적되게 이렇게 짜증이 나는데 이 순간적인 임팩트 있는 짜증은 이게 훨씬 크죠. 이걸로 가겠습니다. 상패, 그리고 주식한다면 기본 단위가 몇 배인 줄 아는 코멘트. 상패 당해보니까 진짜 짜증나고, 그리고 저는 소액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짜증났다는 거. 근데 돈을 많이 넣으신 분들은 진짜 짜증나겠죠. 지금 제가 삼슬라 샀는데 그때 미장 한창 나락으로 갈 때, 테슬라 600 찍고 그럴 때, 600 후반 찍고 그럴 때, 이거 33% 떨어지면은 삼슬라 상폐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하고 있을 때, 왜냐면 삼슬라에 돈이 좀 들어갔기 때문에, 그때 상폐 만약 진짜로 된다 그러면 엄청 짜증났겠죠. 지금 회사 어떻게 다녔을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근데 이거는 코멘트 이걸로 해서 돈이 떨어지고 올라가고 그런 건 아니니까 당연히 상폐로 가겠습니다. 가격 피해서 도망갈 때, 그리고 주식 팔고 들어온 날 읽고 바로 팔아버림. 이거는 그래도 요런 차이로 매매를 할 수 있다. 근데 이거는 진짜 어떻게 현금 어떻게든 마련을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이게 훨씬 짜증나죠. 그리고 이거는 내 잘못, 계산을 잘못한 내 잘못이기 때문에 이걸로 가겠습니다. 비밀번호 오해 오류. 저는 이런 게 진짜 짜증나요. 비밀번호 오해 오류나 프로그램 잘못된 거나 이런 거는 내 잘못이고, 지금 당장 뭘 해야 되는데 뭐 할 수 없는 거, 이런 거 좀 저는 짜증나는 것 같아요. 이 갑작스레 터진 대형 소식은 이 뒤에 코비드는 안 좋은 거지만 호재인가 악재인가 하는 소식이라면은 반반이니까 나쁘지 않다. 저는 비밀번호 오해 오류로 하겠습니다.
주식 오를 게 뻔한데 팔아야 될 때 목돈이 필요해서, 그리고 추천 종목으로 잃었어. 저는 진짜 추천해 주시는 분이 지금 두 분 있는데 절대로 이런 얘기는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역으로 당해보진 않아서 당한다고 하면 그러려니 그걸로 저한테 칼 찌르고 하지 않는 이상 괜찮을 것 같고, 이게 좀 더 짜증나죠. 좀 존버 더 해야 되는데 지금 집 들어가야 집 사야 된다거나 그래서 세금 내야 된다거나 해서 팔아야 될 때 이걸로 하겠습니다. 주식 놀면서 버는 거잖아 소리 들었을 때랑 내가 믿었던 정보가 가짜 정보였다. 저는 사실 이거 들어도 만약 진짜 올랐다 그러면 놀면서 버는 거지, 떨어졌다 하면은 기분 조금 나쁘겠지만 그걸로 인해서 변동되는 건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별로 영향은 없을 것 같고, 이 가짜 정보를 믿고 샀다고 하면 이게 훨씬 기분 나쁘겠죠. 이제 8강까지 왔습니다. 8개, 고르고 고른 8개, 상패 대 비밀번호 5회 오류. 비밀번호 5회 오류. 재발급받는 짜증이 있긴 하지만 상패는 이길 수 없다. 상패 이거 거의 월드컵 우승 후보 브라질이죠. 목돈 필요해서 오를 게 뻔하다고 생각하는 주식 팔아야 할 때, 그때 그걸 안 샀어? 버핏 훈수. 버핏 훈수는 사실 저도 이거, 저는 사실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하는 거에 별로 신경을 안 쓰는 편이라서 별로 데미지가 별로 없고, 이게 당연히 짜증나죠. 이것도 물론 짜증난데, 현금 필요한데 주식 팔고 들어온 날, 이 계산 잘 해야 되는데 계산 못해서, 이것도 물론 <laughs> 짜증나긴 하지만, 이거 돈 마련해야 되는 게 문제인데, 사실 돈 써야 되는 거를. 근데 이게 주식 투자할 때 짜증나는 상황이면 이 종목 교체했는데 판권 오르고 상권 내림이 훨씬 짜증나죠. 두 방 맞은 거. 한 대만 맞아도 짜증나는데 두 방 맞은 거. 이걸로 가겠습니다. 내가 믿었던 정보가 가짜 정보였다. 중요한 순간에, 근데 이 중요한 순간 기준이 사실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 딱 고점 찍어서 떨어지려고 할 때, 지금 안 팔면 막 5%, 10% 손해난다, 막 이런 순간인 건지, 가짜 정보는, 그러니까 그거에 따라서 이 가짜 정보랑 걸릴 것 같은데, 가짜 정보, 엄청 짜증나겠지만, 그러니까 가짜 정보라는 거는 이 공시 안 된 약간 루머를 믿고 산 건가? 그러니까 이거는 자기 잘못이죠. 바보 같은. 그래서 이걸로 가겠습니다.
4강 상패 대 오를 게 뻔한데 주식 목돈 때문에 주식 팔아야 할 때. 저는 둘 다 겪어봤는데 상패 너무 어릴 때 겪어봐가지고 근데 목돈 필요하다고 한 이건 자기가 이제 좀 계산을 좀 잘 했어야 됐는데 현금 보유나 이런 것들 어렵긴 하네요. 그래도 상패가 time to say goodbye. 상패가 제일 짜증나죠. 이 에러 나서 안 되는 게 4강까지 왔네요. 그렇게 올라갈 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진짜 순간적인 임팩트 짜증나는 거고 그 종목 교체했는데 판 건 오르고 산 건 내림. 둘 다 짜증나기는 하는데 개인적으로 이게 좀 임팩트 있게 짜증날 것 같네요. 이거는 그 순간적으로 엄청 짜증나겠지만 어떻게든 그 스마트폰 안 되면은 PC로 가서 하고 대체가 있으니까 이거는 자기 선택으로 잘못해가지고 두 방 얻어맞고 기분 나쁘고 돈도 잃고 이걸로 가겠습니다. 결승전인데 종목 교체했는데 판권 오르고 상권 내림 그리고 상장 폐지 둘 다 이거는 두 방 잽을 맞은 거라면은 스트레이트로 한 대 세게 맞은 거죠. 당연히 상장 폐지겠죠. 이제 상장 폐지 우승하면서 끝났습니다. 랭킹 한번 추정 보면 역시 상패가 1등. 이게 2등이네요. 제가 했던 게 1, 2등 결승전에서 막 붙었는데 당연히 상패가 우승할 것 같았고 브라질, 프랑스 그 정도죠. 그러니까 다들 이 수익 내긴 했는데 팔았더니 더욱 솟구침 이런 저점 팔고 나니 오른다, 잡은 가격이 고점, 다들 이 가격 관련된 게 많이 상위권. 금요일에 많이 떨어져가지고 짜증나는 상황 월드컵 한번 해봤는데 이거 한다고 주식이 오르는 건 아니겠지만 다음 주는 좀 덜 짜증나는 상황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